막 올라오면서 온다. 안녕하세요. 궁금한 음식 대신해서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대전의 실비김치 다들 아시죠? 매운 김치, 입이 타들어가는 김치. 저도 먹고 정말 매워 죽을 뻔 했는데 실비김치와 맞짱 뜰 만한 김치가 대전에 또 있습니다. 바로바로 요 오씨칼국수 김치입니다. 생긴 건 요래요래요래 뽀얗게 생겨가지고 순박하게 생겨서 굉장히 매운데 오늘은 이 오씨칼국수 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대전이 칼국수로 유명하죠. 칼국수 축제도 있는데 그 유명한 칼국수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칼국수가 바로 이 오씨칼국수 집입니다. 바지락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해물 칼국수인데 동죽조개, 뽀얀 국물이 나오는 동죽조개가 잔뜩 들어있고, 제가 다닌 지 한 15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. 삼고초려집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. 한 번에 가서 못 먹어요. 두 번, 세 번 가서 줄 서야 먹을 수 있는 그 정도로 유명한 칼국수집인데 김치가 굉장히 맵습니다. 15년 전에는 이 정도는 안 매웠던 것 같은데 날로 날로 매워지는 것 같아요. 자, 하나만 먹어볼게요. 오. 지금까지는 겉절이 달콤하고 맛있어요. 온다. 맵다. 쓴맛이 강하진 않습니다. 이 김치는 따로 팔진 않고요. 칼국수를 포장하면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1인분에 6,000원인데 2인분 포장을 했습니다. 칼국수, 육수, 그리고 바로 이 동죽조개입니다. 통통한 동죽조개 많이 들어있죠. 자, 2인분 끓여 볼게요. 역시 오씨칼국수의 특징은 이 동죽 조개가 많이 들어있어요. 국물이 뽀얗고 바지락도 맛있지만 사실 동죽이 훨씬 맛있어요. 칼국수가 뚝뚝 끊어지네요. 물이 팔팔 끓을 때 칼국수를 넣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서 조금 덜 끓었을 때 넣었더니 뚝뚝 끊어집니다. 뜨거운 물에 바로 호화가 되면서 형태를 갖춰야 되는데, 야, 이 김치 정말 매운데 실비김치는 말씀드린 대로 빨갛고 양념이 묻어있죠. 그런데 국물도 많고 이렇게 씻겨져 내려가서 허여멀건한데도 매워요. 그러니까 따져보면 실비김치보다도 더 매운 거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입안에 넣었을 때 그 실비김치의 독한 냄새 막 올라오면서 조개는 진짜 맛있어. 오씨칼국수 육수 자체도 살짝 맵고 칼칼한 맛이 있고요. 이 김치는 굉장히 매운데 지난번에 실비김치 먹었을 때는 제가 막 와 그랬는데 그렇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게 희한한 게 뭐냐면 매운 김치를 먹고 국물을 먹으면 금방 중화가 됩니다. 희한하죠? 이 밀가루 전분 성분 때문인가? 김치 맵기는 못지않게 매운데 금방 매운맛이 사라져요. 와, 조개 들어있는 거 보세요. 이거 동죽. 그러면 김치를 넣어서 수제비처럼 김치밥처럼 먹어볼까요? 아, 오랜만에 먹어본 오씨칼국수 참 맛있네요. 동죽은 옛날만큼은 아니어도 많이 들어있고, 자, 김치 많이 매워요. 실비김치보다도 좀 덜 매운 것 같긴 한데 이게 저는 더 맵다고 생각하는 게 왜 그러냐면 실비김치는 그 고춧가루 덮어놓은 걸 갖다 싹싹 긁어내면은 좀 괜찮거든요. 이건 고춧가루도 묻어있지도 않아요. 그냥 배추 자체의 매운맛이 스며들어서 생긴 건 허연데 먹으면 비슷하게 맵습니다. 그래서 이 전분기가 있는 국물을 빨리 먹으면 이게 금방 좀 매운 게 없어지는데, 그런 식으로 따지면 실비김치보다도 더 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맛있는 국물에 매콤한 김치, 그리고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뽀얀 속살의 동죽, 오씨칼국수 참 맛있는데 저는 한 15년 전부터 다녔는데요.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도 많이 오르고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예전에 아주머니 아저씨 둘이 하실 때는 정말 정말 괜찮았는데 뭐 과거는 다 아름다운 거니까 <laughs> 안 변했는데 내가 변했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정말 실비김치보다도 더 맵다고 생각하는 오씨칼국수 매운김치와 오씨칼국수를 먹어봤습니다. 예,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